엠비씨에서 최근에 이런 내용이 나온 거 아시죠? 대화 없이 시간 끌면 지소미아 언제든 종료. 그래서 안전장치 마련, 일본 시간 끌기 하면 지소미아 종료, 뭐 이런 내용인데요. 지금 지소미아가 종료가 바로 되지 않았다고 그 꽤 많은 분들이 또 뭐 분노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되게 허탈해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알고 보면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 그 더브리핑에 고일석 기자님께서 이걸 해설을 정말 쉽게 해주셔서 제가 좀 갖고 와봤는데요. 지소미아 조치 원상복구 조건부 일시적 유예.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네, 김유근 안보실 제일 차장의 지소미아 종료 유예 조치 발표 후 백브리핑에 나선 청와대 고위 관계자의 어조와 표현은 시종 단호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 그 이 조치가 지소미아 종료 결정의 효력을 잠정 중지시키는 것이며 언제라도 종료 결정의 효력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고, 그럴 경우 지소미아는 그 날짜로 종료되는 것이며 현안이 해결되는 시점이 상당 기간 지연되는 것은 허용할 수 없고, 그래서 현안 해결이란 칠월 일일 이전 상태로 다시 복귀하는 거죠. 세계 품목과 화이트리스트에 대한 정부의 입장은 너무나 확고하며, 그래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한일 간의 우호 협력 관계가 정상화되기 어렵다는 점을 수차례 분명하게 강조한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기회를 준 거예요. 예, 기회를 준 거고, 특히 효력의 중단이 일시적이라는 것과 언제라도 재활성할 수 있으며 그럴 경우 지소미아는 즉시 종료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양국 간의 양해한 내용이라는 점을 재확인했다고 합니다. 이게 결국에는 대화가 진행되는 동안에만 유효하다는 겁니다. 이게 특별히 강조한 어, 내용인데요. 그간의 외교적 협의 과정에 대해서 현재 상황은 그 근본적 원인은 일본이 제공한 거죠. 그리고 지소미아를 연장하는 문제는 일본의 태도에 달려있게 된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기존에는 이 대한민국이 뭔가를 판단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일본으로 이게 넘어간 거죠. 일본이 우리에 대한 부당한 수출 규제 조치를 철회하면 지소미아 연장에 대해 새롭게 검토할 용의도 있고, 불가피하게 지소미아가 종료되더라도 한미일 삼 국 간의 안보 분야에서의 협력은 계속 추진해 나갈 것이란 원칙하에 일본 및 관련 국가의 긴밀한 협의를 진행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일본의 자세 변화는 정말 중요한 성과라고 봅니다. 저도. 그래서 미국의 압력에 굴복했다거나 일본에 대해 받은 것은 없이 내주기만 했다는 관측과 평가를 일축한다는 이유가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요지부동이던 일본을 대화의 테이블로 이끌어냈고, 사태 해결의 책임은 또 온전히 일본에 넘어갔고, 이게 이제 우리나라가 얻은 거죠.
특히 사태 초기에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이 우리나라를 얼마나 그 무시했습니까? 아나무인의 무례, 무례와 결례, 그리고 이후 일체의 협의를 거부하던 고자세에 비춰본다면 일본의 태도 변화를 이끌어낸 것만으로도 되게 큰 성과를 얻어낸 거죠. 굳이 의도적으로 파국을 유도하는 것이 아니라면 지소미아 종료를 일시적으로 유예할 만한 정도의 가치는 충분한 거라고 저도 봅니다. 예, 특히 일본 측 발표문에 과장급 협의와 국장급 대화와 같이 대화의 단계를 설정한 건 일본이 대화와 연동된 유예 기간을 조금이라도 늘리려는 의도가 담긴 것으로서 이번 유예 조치가 일본 측의 강력한 요구에 의한 것이라는 점을 짐작케 함, 한다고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대화를 전제로 우리가 일본 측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으로도 어, 해석을 할 수 있는데, 그 정지가 일시적이며 언제든지 효력을 종료시킬 수 있다는 내용이 또 여기에 강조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한일 관계의 정상화는 우리 외교의 대원칙인데, 정부는 한일 우호 협력 관계가 정상적으로 복원되길 희망하며 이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것이라는 우리 외교의 대원칙을 재확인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계 정상화가 대통령의 뜻이며 우리 정부의 입장이라는 것도 다시 한번 강조를 했는데요. 한일 간의 갈등이나 대결이 우리 외교의 목표가 될 수 없으며 비록 어렵더라도 파국이 아닌 해결을 지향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쉽게 요약해보자면 수출 규제랑 화이트리스트 원상복귀, 그리고 그걸 발판으로 한 관계 정상화가 목표가 돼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소미아 종료와 그 이후의 대결 국면이 대일 외교의 목표가 될 수는 없는 거죠. 어, 한국의 희망으로 사태가 봉합된 것이라거나 한국이 미국의 압력에 굴복한 것처럼 폄하하는 그 일본의 그 언론과 심지어 국내의 몇몇 세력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정말 어, 잘못된 거죠. 그래서 오만불손한 일본을 혼내주지 못해 아쉬운 마음은 나중에 풀어줘도 된다는 겁니다. 예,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 우리 정부가 그때 가서 유약한 자세를 보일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든다면 우리 정부가 위안부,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 할머니 그 합의와 강제노동 판결에 대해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원칙을 견지해왔고, 일본의 수출 제한 조치 이후 불과 사 개월 만에 탈일본의 기초를 단단하게 닦아놨으며 이러한 단호함으로 일본의 자세의 변화를 이끌어냈다는 사실을 상기하면 마음이 놓일 것이다. 네, 저는 정말 공감이 가는데요.
실제로 뭐 지소미아가 그대로 종료가 됐다면 미국과의 어떤 관계도 되게 애매해졌겠죠. 방위분담금도 뭐 증가에 대한 압박도 더 심해졌을 거고, 일본과의 관계도 끝낼 기미가 절대 안 보였을 거고, 또 자유한국당은 뭐 안보 타령하면서 또 난리를 쳤을 겁니다. 뭐 반대로 또 연장이 됐다면 수출 규제나 뭐 이런 배상 책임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키가 없어지고 또 역시나 자한당 어, 난리를 쳤을 거죠. 근데 이제 이번 지소미아 종료 유예를 결정함으로써 어, 또 합의를 이렇게 하려고 하던, 이렇게 종용을 하던 미국한테 체면을 세워줄 수 있었고, 또 방위비 분담금 압박에서도 벗어날 수 있는 명분도 생겼고, 이제 일본이 이 머리를 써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멘붕이 왔을 겁니다. 그리고 뭐 이런 배상 문제, 수출 규제 문제도 우리나라가 우위에서 협상할 수 있게끔 또 기반을 잘 다져놓은 거죠. 게다가 지소미아 관련 기사가 뜨던 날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반도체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를 생산하는 그 외국인 투자 기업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엠이엠씨 코리아, 그래서 소재, 부품, 장비의 경쟁력을 강조하기도 하셨는데, 일본 수출 규제에 맞선 어떤 의지를 강조하기 위한 행보로 분석이 되기도 하죠. 게다가 실제로 지금 그 온라인에선 이런 내용이 아니라 되게 공격을 많이 하는데, 보면은 미국은 한국의 결정을 환영한다. 그리고 일본에는 수출 규제를 풀어야 한다는 그 보도가 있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지소미아 연장 결정을 환영한다고 논평을 냈고, 의회와 전문가들도 문재인 대통령이 현명한 판단을 내렸다고 평가했고, 이제 일본이 수출 규제를 풀어야 한다 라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미국은 국방, 안보 사안이 한일 관계의 다른 영역에서 분리돼야 한다는 걸 강하게 믿는다고 밝혔는데, 역사 문제에 관한 항구적 해법을 찾도록 한국과 일본이 진지한 논의를 하길 어, 권한다고도 했습니다. 의회에서도 초당적으로 환영했다고 하는데요. 밥 메넨데스 상원 외교위 민주당 간사는 트위터에 대단한 뉴스라고 글을 올렸고, 상원에서 지소미아 연장 촉구 결의안을 통과시킨 지 몇 시간 안 돼서 문재인 대통령과 한국이 현명한 결정을 내렸다고 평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전문가 평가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은 트위터에 올린 입장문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대중 정서보다 국가 안보를 우선시한 점은 칭찬받아야 한다라고도 했고, 일본은 대화에만 참여할 게 아니라 이치에 맞지 않는 수출 규제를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언론은 미국 정부의 압박에 주목을 한 상태죠.
뉴욕타임스는 그 미국의 압력 끝에 한국이 일본과의 정보 협정을 유지하기로 했다는 기사에서 미국이 방위비 협상을 결렬시킨 지 며칠 만에 한국이 일본, 미국과의 관계 악화를 멈추기로 했다고 보도했다고 하는데요. 뭐 트럼프 대통령은 뭐 이제 별다른 질문이나 언급이 없었다고는 합니다. 아무튼 그 이런 내용을 보더라도 지금 온 이번 지소미아 그 종료 유예가 엄청난 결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 어, 수싸움이 엄청나죠. 이 정치, 외교, 이게 정말 머리를 정말 많이 써야 되는 거고, 정말 그 타고난 그 전략가들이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고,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그 대통령이 진짜 되게 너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그러니까 제가 참 이런, 이런 걸 참 옆에서 보면서도 과거 이명박근혜 그 정부 시절이랑 참 비교도 함부로 할 수 없지만, 어, 정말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어, 멋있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진짜 자랑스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 내용도 제가 나중에 좀 따로 편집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